윤대감 집의 막내딸 윤수아라고 합니다. Suka Korea juga. Oh, suka Korea juga. Tahu ini baju Korea? Tahu ya.
네, 저는 지금 보고르역에 와 있습니다. 지금 혼자 와 있어요. 어제가 이제 르바란 명절이어가지고 수아집에 가려고 했는데 어제 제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제는 못 갔고 수아가 혼자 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서 이렇게 보고르에 도착했는데 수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아가 이제 곧 올 거예요. 오토바이를 타고 이쪽으로 온다고 했으니까 와가지고 같이 가면 될 것 같아요. 편의점에서 뭐 하나 사 먹을까? 이거 사람들이 소또나 약간 국물 요리에 많이 뿌려 먹더라고요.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살짝 오징어 땅콩의 미니 버전 느낌? 맛? 여기 까짱이 땅콩이란 뜻이거든요. 일단은 커피를 마실까? 아니 어제 너무 아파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이게 너무 아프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편집은 끝냈어요. 수아도 커피나 하나 사줄까? 수아 커피 카페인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수아도 약간 달달한 거.
77 ya.
예, terima kasih.
Terima kasih.
Boleh tempat sempat.
Boleh.
수아 왔다고 합니다. 그냥 아마 오토바이 끌고 와가지고 이쪽까지 오기는 좀 힘들고 지금 저희가 항상 차 부르는 곳 있잖아요. 그쪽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저기 있네.
와, 빨리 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커피 수아씨.
웬일이래?
너 카페인 부족할 것 같아서.
준비 칼 완료.
<laughs> 준비 완료했어?
준비 칼 완료했어.
어제 어땠어요? 른당 했다며?
밥 먹었지.
른당은?
어?
른당.
도시락이 없어.
아, 진짜?
도시락통이.
나 그거 기대하고 있었는데.
도시락통이 없어.
아, 이런.
챙기려고 했는데. 다시요?
예.
갑시다. 출발.
옛날에 저기 서브웨이에서 밥 먹고 그랬는데 영상 찍으면서 처음 생겼었거든요, 저거.
그때는 맛 없었는데 지금은 먹으면 맛있더라. 옛날에 처음 먹었을 때는 맛 없었어.
건강한 맛이라고 싫어했잖아.
맞아.
이거 하나 할까? 바닥에 앉을 수 있는 거?
아, 그냥 바닥에 앉자. Berapa, Pak? 20.
여기가 이제 인도네시아 대통령 공원. 예.
대통령 궁. Iya, mau beli tiket di sebelah mana, Pak? Oh, masukin lewat sini. Ah? 잠깐만, 어디 쪽이라고? Di sebelah mana, Pak, beli tiketnya? Oh. Ah? <laughs> Lewat luar, Pak.
<laughs>
Oh.
에헤이. <laughs>
처음 겪는 일에 민망한 수아였다.
뭐지 뭐지 하고 있어서 여기였는데 분명. 괜찮아. <laughs>
아, 그리고 저번에 저희가 보고르 왔었을 때 그 왜 수아가 막 스트레스 받을 때 막 걷는 거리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되게 좋아요. 저녁에 더 좋아 사실. 이쪽으로 갈까요? 햇빛 없는 곳?
아, 그럴까요? 뭘?
몸무게 재는 거 있다.
어디?
200원.
와, 이런 것도 있구나. 몸무게 재는데 200원. 와, 신기하다.
여기는
응?
새로 열렸네.
아, 그렇네? 여기가 원래 없었는데?
와, 발전했다.
아, 여기 입구가 생겼구나.
원래 여기가 이거 있긴 하거든요, 건물이. 근데 원래는 그걸 안 했었어요. 들어가자. 이제 미션 시작. 한복 타고 스쿠터, 한복 입고 스쿠터 타기.
<laughs> 괜찮은데?
<laughs> 윙. <laughs> 한번 해볼까?
해볼래? 여기는 이제 이스타나 보고르라는 곳이고요. 보통 여행객들이 여기는 무조건 오는 곳 중 하나예요.
대통령 궁 이스타나가 궁이잖아. 근데 나 스쿠터 안 타봤어.
나도 안 타봐가지고 넘어지면서 배우면 돼. 괜찮아.
안 괜찮은 것 같아. 오토바이 탈까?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
너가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안 가요.
<laughs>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안 가요. 할 수 있으면 대단한 거야.
이거 어떻게 출발하는데?
일단 발로 이렇게 두 번 휘 휘 하고, 그리고 이게 가스.
아,
조심해, 사람 치면 안 된다. 두 번 좀 세게 해야 된대. 잠시만, 애기 앞에 애기 조심해. 가네. 뭐야? 돌아와. <laughs> Dia bisa, aku gak bisa. Kalau yang duduk lebih gampang ya, Kak?
Gampang-gampang susah sih.
나 앉는 걸로 할까 그냥?
쉬운데?
어려운데.
너는 <laughs> 서서 하는 건 다 못하나 봐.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하라고.
<laughs>
죽을래.
근데 수아야, 그거 할 거면 그냥 오토바이 하는 게 낫지 않아? <laughs>
<laughs> 일단 가면은 만약에 가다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응. 아니, 너 못 일어날 것 같은데?
아, 일어날 수 있어. 조용히 해.
<laughs>
Ini aja Kak, yang satu, yang ini satu, yang itu ya.
Boleh langsung.
저 무슨 자세야 저거?
Ini nggak ada.
Nanti bisa ke pohon jodoh.
Oh, makasih ya Kak.
Terima kasih.
Nah, 이제 가자. 내가 먼저 갈까?
먼저 가.
내가 먼저 갈게.
출발 자세가 되게 이상해. 근데 너 <laughs> 그게 뭐야 저게?
갈 수는 있는데 얘 무서워. 오토바이 탈 걸 그랬다. <laughs> 나 한복으로 갈아입고 올게.
응.
<laughs> 한복으로 갈아입기 완성. 저 괜찮아요?
이거 옷 고름매는 법도 저번에 지적을 좀 받아가지고 이번에는 유튜브 보면서 배웠어요.
맞아요. 자, 그럼 이제 스쿠터 타고. <laughs> 저는 여기 이 시대에 이 나라에서 불시착한 윤대감 집의 막내딸 윤수아라고 합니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요?
<laughs>
<laughs> 한복 입으면 바로 자아가 바뀌어. <laughs> 여기 뭐 하는 곳이요?
백성들이 산책하는 곳이 옵니다.
내가 왜 여기 이곳에 있어? <laughs> 이건 못 받아치면 어떡해.
어떻게 받아쳐야 할지 모르겠어.
아, 진짜. 이거 타는 거요? <laughs> 내 일어서서 서볼까?
<laughs> 너 할 수 있다고? 일어나서?
너무 질란가? 못 줄 수도 있겠다.
이게 사실 저번부터 구독자님이 한번 해보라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고는 있는데 <laughs> 지금 굉장히
우리도 앉을까? 어디 앉을까? 우리도 사람들처럼 저렇게 피크닉을 해야 되는데.
연못 쪽으로 갈까?
뭐? Iya. Saya Indonesia, <laughs> dia yang Korea.
야.
Iya. 후이 후이 후이. 봐봐, 이쪽 예쁘지? 근데 우리 마이크 저기 있는 거 잊지 말자.
어이.
음료수라도 사러 갈까?
그럴까?
아. 응, 근데 계속 쳐다보긴 하다. <laughs> 오, 하네.
아.
Halo, Pak, aku mau tanya. Tadi kan pas aku lewat pada ngeliatin ya, tahu nggak ini baju dari mana? Korea. Aneh, udah tahu ya, tahu kan? <laughs> 부끄러워.
네. <laughs> Terima kasih.
됐지? Makasih banyak ya, Pak. Thank you. <laughs> 귀여워라.
귀여워.
일단 그러면 저쪽으로 가보자. <laughs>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입고 윙. <laughs> 다시 윤 가문의 여정을 다시 시작해보자.
예, 가봅시다.
가봅시다. 위 된다.
잘 타는데?
난 얼굴 체크. 얼굴 어때?
메모 체크.
외모 체크. 아고, 아고, 아고,
어? 저거 뭐야?
아고,
진짜 뭐지 저거?
아고라니까? buaya.
마님, buaya가 무엇이옵니까?
악어란다.
조선어에는 그런 말이 없사옵니다.
물에서 사는 맹수요. <laughs> 뭐라 불러 옛날에 악어?
<laughs> 악어는 악어 아닐까?
그럼 왜 없다고 말하는가?
<laughs>
<laughs>
buaya라는 단어가 없사옵니다.
악어란 게?
<laughs>
<laughs> 자네 물로 들어가고 싶나?
아, 죄송합니다.
근데 확실히 한복이 예쁘긴 하다.
풍경이랑 잘 어울려, 한복이.
아버지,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난 그냥 멍청이. <laughs>
<laughs> 넌 심청이가 아니라 멍청이. <laughs>
멍청이. 나는 멍청이.
다시 없어서. 아, 이거 새로 생겼나봐요. 이거 되게 좋다.
감사하오. 내 자네가 먼 나라에서 왔다고 하니 특별히 준비했어.
마마
저쪽으로 가면 우리 궁이.
왜 이렇게 저세요?
<laughs> 내가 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 <laughs> 억양이 북쪽으로 갔는데.
<laughs>
<laughs> 근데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뭔가 있다. 뭔가 저 고풍스러워.
풍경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치, 너무 이뻐. 날씨도 좋고 지금 이거 타고 궁으로 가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 올라가보자. 아. 이쪽으로 오지 마오.
왜요?
기울여. 이씨. 그냥
<laughs>
하지 마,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 그냥 이렇게 쭉 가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느리다.
수영하는 게 좀 더 빠를 것 같은데?
근데 이러니까 뭔가 진짜 무슨 드라마 촬영 중인 것 같아. 그치?
<laughs> 현대 외국으로 넘어온 조선 왕비.
맞아. 왕비 같아 보이나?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천천히 즐기라오. 즐기라오는 또 뭐야? 내가 조선말이 아직 서툴러.
조선 사람이라고 하지, <laughs> 조선 왕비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니요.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laughs>
푸른 달아 오른 거운 내 달아 빛이 내 손에 내려다오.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월가.
대단하시옵니다.
우리나라 왕도 내 노래 실력 때문에 나한테 반했지.
<laughs> 혹시 왕이 누구예요?
그거 알려주지 않겠어.
<laughs>
<laughs> 추측해보아. 오. <laughs>
많이 서투시나 본데요.
외국에서 왔다는 게 저기 궁, 대통령 궁 저기. 이렇게 가까이선 본 적 없지.
이렇게 가까이서 못 봐. 왜 저 안쪽으로 못 들어가거든요. 도마뱀. <laughs>
악어라고 해줘.
악어, 악어, 악어.
<laughs> 악어.
저 앞에 있는 저게 이제 대통령 궁이에요.
대통령님의 궁이에요. 여기는 주말에나 휴일이 있을 때면 여기로 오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주말이나 휴일에는 여기 길을 조금 통제를 해요.
10분 정도.
군인들이랑 다 같이 와가지고 한번 통제해요.
탱크랑 같이.
저기 군인 있다.
아, 인사해준다.
<laughs>
<laughs> 저 연꽃을 먹는다는데.
그 길 파는 거 하니까 그거 같다. 철인왕후.
하필 언제 돌아가냐? 나 잘 나간 셰프인데. 하필 이 시대. 아니. 나 왕의 딸인데. 하필 또 이 시대에 다시 돌아갈래. 아바마마 보고 싶어. 거기는 핸드폰이 없어도 모든 정보를 알려주는 태양이 있단 말이야.
무슨 소리예요? <laughs>
시간도 알려주지, 빛도 밝혀주지, 날씨도 알려주지. 우리 아바마마도 있지.
유튜브 없는데.
괜찮소. <laughs> 광대들이 있어.
<laughs>
그대도 저 <laughs> 세계에는 내 광대요.
아, 나 광대야.
까불지 마쇼.
나 광대야.
<laughs> 까불지 마쇼. 바람 분다.
아, 시원하다. 채통을 지키시옵소서, 마마.
조용히 하시오. 조선에서는 겨드랑이를 이렇게 말.
<laughs> 무슨
<laughs> 응.
저기도 인사한다.
귀여워. 알라. <laughs> 다 인사는 다 하네. 저 기분 좋다. <laughs> 한복이 예쁜가 봐. 일단 내리자.
아니야, 너가 이뻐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맞아.
괜히 말했다.
<laughs> 내가 좀 예쁘긴 하잖아.
<laughs>
왜 불만 있어?
물도 있어. 여기 물이요.
사형.
아, 괜찮다 이거.
이거 괜찮네. 옛날에는 없었는데 옛날에는 여기를 그냥 그 물고기만.
맞아, 물고기 밥 줬어 여기서.
아, 더워.
Mau foto?
Boleh.
Ini boleh sebelah sini?
Boleh. <laughs> Tahu ini?
Tadi dia ngeliat sana.
Oh, ngeliat di sana.
Suka Korea juga soalnya.
Oh, suka Korea juga. Tahu ini baju Korea?
Tahu ya.
<laughs>
1, 2, 3. Makasih ya, Kak.
Sama-sama.
Terima.
Terima kasih.
Sama-sama.
<laughs> Iya.
<laughs> 한국 좋아하는. Emang suka Korea?
애기들 귀엽다.
Kak K-pop.
Suka K-pop? Suka siapa?
Suka K-pop.
Saya siapa? Boy Next Door. Wah. <laughs> Boy Next Door. Itu siapa? Myung? J?
Tahu. Ih, sama kita satu fandom.
Dia suka Day6.
<laughs> Oh, suka Day6.
Iya, biasnya Sung Jin.
Ah. <laughs> 귀여워.
<laughs>
Sama suka siapa? Sungho.
Sama U.
Songuna.
<laughs>
Alah. <laughs> Lucu.
Terima kasih.
Dadah. <laughs> 나랑 같은 아이돌 좋아해.
갑자기 공감대가 형성됐어?
맞아, 귀여워.
Kamu foto kan?
Boleh, mau foto.
<laughs> Mamaku soalnya penggemar Day6.
<laughs> Tadi yang lihat di sana ya.
Iya.
<laughs>
Satu, dua, tiga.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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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sa bahasa Korea.
Sedikit.
Sedikit.
Coba.
Coba boleh.
Coba.
Tahu apa? 안녕하세요.
Iya.
<laughs> Ah, sama
Sama kamsahamnida.
Sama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Makasih ya.
Kasih.
Terima kasih.
좋아해서 다행이다. 이게 심지어 처음으로 사진 찍어달라고 했던 애기들은 저쪽에서 있을 때부터 봤대.
나 이제 근데 저거 서서 탈 수 있어가지고.
잘 타더라.
잘 타지?
응. 아까 서서 타는 거 보니까 잘 타더라.
맞아. 다시 만났네. <laughs> 돌아서 <laughs> 아까 그 애기들이랑.
어?
나다.
짜잔.
<laughs> 나다. 같이. 바이바이.
이젠 잘 탄다.
휘. 엄마.
<laughs> 마님 채통을.
조용히 하거라. 지금 내가 자유를 즐기고 있지 않느냐. 머리가 더럽다, 야. 어우, 편안하오.
<laughs>
어우, 너무 좋소. 근데 여왕들은 어떻게 자지?
누워서 자겠지. <laughs> 무슨 질문이야 그게.
<laughs> 아니, 머리가 크잖아.
<laughs> 아니, T고 F고가 아니라.
티야고.
<laughs>
<laughs> 이러고 있으니까.
괜찮아?
아, feel good. 아, feel good.
<laughs>
하늘 봐. 왕. 날 따라 해봐요. 이렇게. <laughs> 부지럽게 헤이.
<laughs> 철인왕후다, 철인왕후.
아유, 몰라. 잘 거야. 뿅. 네.
너 어디 있었어요? 왕비님이랑 같이 다녔는데.
맞아. 나 조선시대에서 좀 왕이랑 막걸리 한잔 했어.
바뀐 거야, 몸이?
응, 바뀌었어.
이걸 바로 개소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그래도 생각한 거 이상으로 사람들이 많이 다가오긴 하네.
맞아. 많이 일단 다가오는 것도 다가오기는 하는데 엄청 많이 쳐다봐. 그리고 뒤에서 수근거려. 한복이다, 한복.
그리고 저희가 아직 밥을 안 먹어가지고 일단은 수아집에 가서 밥 먹으려고요. 원래는 제가 어제 오려고 했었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아파가지고 못 왔었거든요. 그 명절 음식 먹어야 돼가지고 일단 명절 음식 먹으러 갈게요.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뿅. Jakarta hujan? Nggak hujan ya?
그러니까 hujan.
Guludug.
Gurudug.
순다오가 뭔가 또 입에 쫙 달라붙지 않아?
Gurudug?
<laughs>
Apa makan apa?
Ya, saya mau makan.
Mau makan.
Lapar.
이게 그 수아의 이제 친오빠가 살아 있었을 때, 안 가, 말해주려고.
하지 마. <laughs> 뭐?
누워 있어봐, 잠깐만.
싫어. 아, 여기 하지 마. 엄마랑 할머니도 있는데 밟으려고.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안 돼, 안 돼. 저기 daging kambing.
Itunya daging kambing.
Heeh, aya tulangan ge enak.
아,
뼈랑 이렇게 먹어야 돼.
아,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뼈, 찜, 발찌 이거. 이거 뚫렸어, 뚫었어.
응. 아, 여기 구멍을 뚫었구나, 이쪽에.
모양 발. 밥이 딱딱해. 휘저었는데 휘저어도 이 정도야.
응. 아, 진짜? 그럼 밥솥 문제인데?
밥솥이 오래됐어. 딱 이 정도면 배부를 것 같아.
오케이.
Cuman sanguna kirangnya nak. Umi deui sanguna. Entos. Opa ayo makan.
밥 뭐지? 밥 모지리면 더 가져오래.
이거는 이제 육포예요.
응.
이제 인도네시아식 육포인데 말렸다기보다는 튀긴?
바삭 튀겼어.
이거는 그 염소고기로 만든 찜. 이거 곱창 같은데 이건?
몰라?
염소곱창.
아닐걸.
야, 에나. 이거 그 껍데기네, 껍질.
맛있어? 향 나지 않아?
음.
난 저거 향 나가지고 싫어.
이게 너 염소탕은 잘 먹잖아.
그건 향이 안 나.
근데 내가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하나가 좀 아쉽다.
김치.
김치. 야, 여기 신김치 하나 딱 있으면, 야, 살짝 느끼할 때쯤에 알지?
난 하나 더 있어. 국물.
아,
밥 먹을 땐 국이 있어야 돼.
밥 먹을 때 국 있어야 돼.
김치찌개 먹고 싶다.
아, <laughs> 이제 엄마가 어디 외출하면 집에 이제 밥이 있을 거 아니야, 반찬들이랑.
응.
근데 국이 없을 때가 있단 말이야.
응.
그럼 아빠가 라면이라도 끓여. 국물 <laughs> 마시려고.
국물은 있어야 돼.
근데 이 소고기는 맛있거든요. 근데 좀 질겨요. 사실 이게 육포로 튀긴 거다 보니까. 근데 씹을수록 맛있어요.
응. 뭐야?
고기 아니? 생강 같은데?
야해.
아,
야해.
에이.
<laughs> 어?
에.
<laughs> 내가 물어봤잖아, 그건 뭐냐고.
난 고기인 줄 알았지.
Daging raja.
Kalau adanya rendang ayam asa?
Biasa.
Bisa, tapi kebanyakan pakai sapi.
Mau.
Enggak.
<laughs> Ente naros doang cenah.
Ya, bertanya saja.
Bukan, Mak. Pengen rendang ayam.
Ayah iya tos.
으차, 으차, 으차.
네, 이렇게 하루가 끝났고요. 사실 저번에 막 한복 입고 한번 돌아다녀 봐라 라고 이제 구독자분들이 한번 말씀을 해주셨어가지고 되게 큰 용기를 내서 수아가 한번 해본 건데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들의 반응이 나쁘지 않았어요.
맞아요.
저는 사실 좀 걱정을 했던 게 보고르가 특히 사람들이 대면대면하고 물론 친절하긴 한데 그거랑은 별개로 되게 소심해요. 힐끗힐끗 볼 것 같긴 한데 반응은 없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몇몇 분들이 반응을 해주셔가지고 되게 뿌듯했어요. 아, 그리고 몇몇 분들은 한복만 보고 그냥 한국이라고 바로 알더라고요. 전 그것도 좀 신기했어요.
다 알던데 그냥 한국 사람인가 보다. 한복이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한국 전통 옷이니까 모를 수도 있잖아.
그치.
근데 다 아시더라고.
다 알지. 당연히 알아야지. 한복은 한국 겁니다.
<laughs> 수아랑 같이 이제 한복 입으면서 그 이스타나 보고르 돌아다녔잖아요. 사실 거기는 그냥 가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풀리는 곳이라서 진짜로 힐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힐링 스팟.
그리고 저희가 갔었을 때랑 조금 달라진 것도 있었어가지고 좀 신기하기도 했고요.
맞아요. 거기도 너무 이뻤지.
이제 오늘 돌아가 봐야 하잖아요. 돌아가 봐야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제가 돌아가 봐야 하죠.
맞아요.
영상 업로드를 해야 돼서.
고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도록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다시 쳐야지. 눕방 눕방 빵 뿅.